예수님의 사랑을 품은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영훈초등학교는 영성, 인성, 지성을 갖춘 행복한 어린이를 기릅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믿음과 사랑 안에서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입니다. 올바른 인성과 실력을 두루 갖춘 건강한 어린이. 미래의 글로벌 인재, 영훈초등학교가 만들어가겠습니다. 우리의 것을 알아가는 것은 세계를 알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우리의 뿌리를 찾는 실천 중심의 예절교육과 깊이 있는 역사교육을 통해 영훈의 어린이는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을 키우고 세계를 배워갈 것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먼저 열린 교육과 영어 몰입 교육을 실시했던 영훈초등학교는 그 성과를 바탕으로 리드 교육을 이끌고 있습니다. 독서 교육, 영어 교육, 체험 중심 교육, 진로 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창의적인 인재를 기르고 있습니다. 영어 교육의 길라잡이 역할을 해온 영훈초등학교의 영어 교육은 세계의 다양한 문화 체험과 정기적인 캠프 활동으로 세계를 배웁니다. 영훈초등학교 독서 수업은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비판적 사고 능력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영훈초등학교는 혼자 읽는 책 읽기가 아니라 함께 읽는 책 읽기를 지향합니다. 토의토론 학습을 통해 서로 다른 생각을 나눔으로써 사고의 폭을 넓히고 깊이를 더해갑니다. 영훈의 어린이는 스마트 플래너 작성으로 스스로 할 줄 아는 독립심과 더불어 자유를 배웁니다. 초등학생에게 중요한 교육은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영훈의 어린이는 입학과 동시에 스스로 계획하는 습관을 기르고 그 계획들을 실천하며 자율적으로 점검하는 과정을 통해 자기주도 학습의 책임과 의무를 익힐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나의 적성과 재능에 맞는 직업에 대한 발견, 나아가 기본적인 습관, 공동생활의 질서, 타인을 먼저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들은 영훈초등학교가 지향하는 가장 참된 어린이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일은 모든 것의 기본이 됩니다. 영훈의 어린이는 체육, 음악, 미술 활동으로 자신의 체력과 정신을 건강하게 할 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과 각종 문화 활동으로 정서를 풍요롭게 하고 차이와 다름을 배웁니다. 세상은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실천 중심의 나눔 교육으로 영훈의 어린이는 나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할 줄 아는 미래지향적인 건강한 교육 환경 속에서 자라납니다. 자율과 창의를 바탕으로 세계 속의 한국인으로 도약하는 그 첫걸음을 영훈초등학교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영훈의 미래가 교육의 미래입니다.